투어캐스터 송다경입니다. 연일 따뜻하고 포근한 봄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날씨 덕분에 강화 고려산에는 진달래가 예년보다 일찍 만개했는데요. 송글송글 리포터가 재미있는 미션을 수행하러 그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강화 고려산 진달래 축제 그 현장 속으로 떠나보실까요?
산이 좋다 송글송글이에요. 아, 오늘은 고려산. 아, 또 진달래가 유명하죠. 오늘 또 진달래 축제 마지막 날인데 고려산 진달래 군락지까지 가볼 거예요. 근데 지도를 보니까 거리가 꽤 되네요. <laughs> 일단 군락지에 가보도록 하죠. 따라와, 따라와.
근데 송글씨, 오늘의 미션 잘 수행하실 수 있겠어요?
오, 쉬운데?
고려산은 진달래가 유명한데 올해는 기상이변으로 만개가 10일 이상 빨라져 축제도 앞당겨졌다고 해요. 저는 강화 고인돌 유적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산에 올랐는데 아스팔트 도로가 많아서 올라오는데 살짝 힘들었어요. 아참, 고려산에는 고구려의 장수 연개소문이 태어났다는 전설이 내려온대요. 이건 모르셨죠?
볼빨간 아이 얼굴 환하게 핀 고려산을 찾다? 나? <laughs> 취한다, 취해. 꽃향기에 취해. 미쳤다, 미쳤다. 아, 아무리 그래도 고려산에서 지금 제일 이쁜 꽃은 여기 있지? What? 타이밍 왜 저래? 까마귀 왜 타이밍 왜 저래? 저는 지금 다이어트 브릿지를 걷고 있습니다. 오늘 한 5kg는 빠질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저 산 밑에서부터 한참을 걸어왔어요. 근데 이제 드디어 군락지가 보입니다. 와, 핑크핑크. 아, 이 끝물이어가지고 딱 절정으로 예쁠 때 왔습니다. 근데 대체 미션이 뭐예요? 아, 꽃비! 오, 쉬운데? 근데 진달래 많이 떨어져 있을까요? 어쨌든 미션 수행하러 가시죠. 제 생각에는 군락지는 멀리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봐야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가는 길에 이렇게 진달래가 떨어져 있는 걸 주워서 여기서 미션을 <laughs> 수행하려고요. <laughs> 저 위까지 나는 안 가도 될 것 같아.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보여드리기만 할게요. 굳이 안 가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고.
자기님들, 제가 이렇게 진달래를 오면서 주웠어요. 여러분, 꽃비만 맞으세요. What? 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다. <laughs> 미션 성공! 멋있다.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큰 봄 날씨입니다. 진달래 꽃차는 기침, 가래 완화, 천식 등에 좋다고 하는데요. 산이 좋다를 보면서 즐기는 꽃차 한 잔의 여유 어떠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즐거운 봄을 응원하면서 이상 투어캐스터 송다경이었습니다.